MTX를 이게 남편이 이제 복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임신을 해도 아기에게 안전할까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MTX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조금 공부를 해왔거든요.
네. 네.
MTX라는 게 메토트렉세이트 맞나요, 교수님?
맞습니다.
<laughs> 메토트렉세이트.
네. 네.
요거 이 MTX가 어떤 물질인지.
약물인 건데, 결국은 이제 암 치료를 한다거나, 류마티스성 관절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 이제 자궁임신 같은 경우에도 치료 목적이죠.
네. 네, 맞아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임신부들 엽산 많이 복용하시잖아요.
네네. 네.
기형을 예방한다고 해서 복용하는데, 그리고 이제 세포 분열에 영향을 주거든요.
네.
그 엽산을 혈중 내에서 이렇게 아주 고갈시켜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메토트렉세이트, MTX인 거죠.
아. 네. MTX를 이게 남편이 이제 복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임신을 해도 아기에게 안전할까요, 교수님?
이제 최근에도 저희 외래에 이제 본인이 이제 일종의 자가면역 질환, 첫 아이는 이제 쌍태아로 그 시험관하게 해가지고 이제 쌍태아를 잘 낳으셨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자가면역 질환 때문에 MTX를 이제 복용하는 가운데 임신이 된 거예요.
네네. 아, 예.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거죠. 문제가 된다면 임신 중절을 하겠다.
네네네.
다행히 저희가 이제 마이크로메딕스라는 데이터베이스 가지고 카운셀링을 하는데, 거기 이제 자료를 봤더니 최근에 나온 이제 문헌 중에 이제 주로는 이제 덴마크가 일종의 출생한 아이들을 다 이제 정부에서 등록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거기에서 이제 그 임신 3개월 전부터 남성이 MTX를 복용하고 이제 임신 결과, 단기간 보는 건 주로 이제 기형 같은 걸 보는 거고요.
네. 네. 네네.
장기적으로 보는 것은 암이라든가 일종의 혹시 뭐 정신질환 같은 거 또는 자폐증 같은 거 이제 그런 걸 보는데, 물론 논문은 두 개였는데 약 한 200명 정도를 대상으로 봤을 때 기형도 증가시키지 않았고 long-term effect라고 하는 암이라든가 또는 자폐증이라든가 정신질환을 증가시키지 않더라.
네, 정신. 네. 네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긍정적으로 설명을 좀 드렸죠.
아, 네. 네. 아, 그럼 임신 기간을 계속 유지하시는 걸로 산부님은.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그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여성들이 그 임신을 위해서 그 MTX 복용하는데 안전 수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여성들이 특히 자가면역 질환이 많아요. 남성들보다 훨씬 많거든요.
네.
특히 류마티스성 관절염도 많고, 그래서 임신 전에 이제 많이 복용을 하는데, 가능하면 임신을 준비해서 이 MTX를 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맞아.
그러면 언제부터 끊을 거냐?
네.
문헌마다 좀 다르지만은 3개월 전부터는 끊고 임신을 하는 게 이제 좋은 걸로 이제 그렇게 돼 있고요.
아.
혹시는 이제 뭐 이제 끊었는데 최근에 끊은 임신이 바로 됐다.
네.
이제 그렇다 해도 당장에 큰일 나는 건 이제 아니죠.
아유, 네. <laughs> 네, 네.
왜냐면 지금 이 약물이 체내에서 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이 한 평균 한 10시간 정도 되거든요.
아, 10시간이요?
이렇게 따져보면 한 7배 정도 되면 한 70시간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네.
한 3일만 지나도 혈중 내에서 거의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실제 기형 발생과는 직접 관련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아, 네네. 네.
근데 또 그게 이제 자가면역 질환 외에도 이제 실제로 이제 자궁 임신 때 이 MTX를 써서 치료를 하거든요.
네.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3개월 이내에 또 임신될 수도 있어요.
네.
이제 그래서 그런 경우에 또 걱정을 많이 하시긴 하시는데, 그런 상황일 때는 가능하면 3개월 꼭 지나서 임신을 하는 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3개월 지나서. 네. 네. 그러니까 MTX를 이제 하시고 있으면 임신을 준비하고 있다면은 그 전에 이제 끊는 것이, 예, 좋다.
예. 예, 그렇죠. 예, 최소 3개월, 예, 전에는 끊는 게
최소 3개월. 네. 제가 MTX 처음 들었을 때는 이 약물이 뭔지 되게 이거 뭐 KTX인가?
네. 네.
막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전 잘 모르니까. 그래서 메토트렉세이트라는 걸 이제 알고 있는데, 이게 우리 산모님들 이제 계획 임신이나 아니면 내가 복용하고 있었는데도 임신이 바로 됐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 맞나요, 교수님?
예, 예. 예. 네. 예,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그렇다 임신 중절까지 할 필요는 없죠.
네.
근데 그보다도, 하여튼 임신을 준비를 해서 최소 3개월 전에는 끊고 임신을 준비하는 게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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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MTX에 대해서 우리 한정열 교수님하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자, 구독은 아기사랑입니다.
구독은 아기 사랑입니다.
네, 아기사랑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요, 댓글로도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